안녕하세요. 11월 11일입니다. 이제 새로운 날입니다. 또 하나님께서 은혜를 주시는 날이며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시작하는 날입니다. 오늘 하나님의 은혜를 <clears throat> 간절히 바라고 기도하는 것은 시간의 사용, 어제 느낀 것인데 하루 24시간 우리에게 주어진 것입니다. 그런데 그 24시간을 어떻게 알차고 의미 있게 보내는가, 정말 쓸모없이 그냥 흘려보내는, 또 바쁘게 일하는데 그 바쁜 일이 헛된 일에 우리들이 시간을 사용할 수가 있습니다. 그럼 참으로 안타까운 일이죠. 어제 제가 경험한 것인데 많은 시간 많은 것을 했더라도 남은 게 없습니다. 열심히 일을 했지만, 열심히 분주하게 일을 했지만은 아무것도 남지 않는, 우리 기도하기는 우리 성도님들, 우리들이 갖고 있는 24시간 정말 알차고 또 열매 있는 유익한 일에 힘을 쓰는 그런 삶이, 그러한 시간이 오늘 하루가 되어지기를 간절히 기도를 합니다. 오늘 그 말씀 열왕기하 24장, 히브리서 6장, 요엘서 3장, 시편 143편의 말씀입니다. 이 말씀 가운데서 열왕기하 24장 3절에서 4절 말씀인데요. 이 일이 유다에 임함은 곧 여호와의 명하신 바로 저희를 자기 앞에서 물리치고자 하심이니 이는 므낫세의 지은 모든 죄로 인함이며 또 저가 무죄한 자의 피를 흘려 그 피로 예루살렘에 가득하게 하였음이라. 여호와께서 사하시기를 즐겨하지 아니하시니라. 예, 정말 무서운 말씀입니다. 지금 이제 여호야긴 왕이 되어진 <clears throat> 유다, 그가 느부갓네살 왕에 의하여서 포로가 되어집니다. 그리고 자유를 잃게 되어지고 많은 사람들, 거의 모든 사람들이 다 이방 땅으로 다 끌려가죠. 노예가 되어서 끌려갑니다. 그렇게 하나님께서 유다 백성을, 유다 나라를 버리신 이유, 그 이방 민족들에게 짓밟히고 그 예루살렘 성이 회파되어지는 그 선택받은 하나님의 자녀라 할 수 있는, 하나님의 백성이라 할 수 있는 이스라엘 백성들을 버리신 그 이유는 무엇이냐면 므낫세의 지은 모든 죄라고 합니다. 그 죄 때문에 하나님께서는 즐겨하지, 그 죄를 즐겨하지, 사하시기를 즐겨하지 아니하셨다고 했습니다. 도대체 이 므낫세가 지은 죄가 무엇인가? 므낫세는 누구입니까? 히스기야 왕의 아들입니다. 히스기야는 선한 왕입니다. 모든 나라를 하나님의 말씀대로, 하나님의 계명대로 우상을 다 버리고 나라를 올바로 이끌었죠. 그래서 하나님께서 생명까지 연장해주는 그런 축복을 받았는데 그 아들인 이 므낫세, 참으로 문제 있는 왕입니다. 그 지은 죄가 얼마나 크냐면은 역대기 하에는 이렇게 기록되어 있습니다. 므낫세 지은 그 모든 죄가 어느 정도로 크냐면 이방 민족들이 그 하나님을 섬기지 않고 우상들을 섬겼잖아요. 그거보다도 더 심했다라고 했습니다. 곧 그가 행한 것이 무엇이냐면은 그 성전 안에다가 우상을 세워놨다라는 것입니다. 성전 안에다. 하나님의 상징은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을 유일하게 섬기는 그 성전 안에다 우상을 세워놓고 그 우상을 섬겼다라는 것. 이것은 너무나 하나님께서 증오하시는, 하나님께서 아주 미워하시는 그러한 죄악이 되어집니다. 그래서 그들을 물리치시고자, 그들의 죄악을 아시고 그 죄악들을 물리치시고자, 그 죄를 사하지 아니하시고자 이 엄한 그 참으로 이스라엘 역사의 가장 어두운, 하나님께서 버리신, 하나님께서 심판하시는 일을 유다 백성들이 당하고 있습니다. 우리 여기서 하나님의 성품을 우리들이 알 수가 있습니다. 여호와께서 사하시기를 즐겨하지 아니하신다라는 것. 우리들이 죄를 가지고 있는 그 삶은 하나님께서 절대로 사해 주시지 않습니다. 사하실 수가 없습니다. 왜? 하나님은 의로운 분이시기 때문에 의를 가지신 분께서 이 죄를 멀리할 수밖에 없습니다. 절대 사할 수 없습니다. 죄를 깨닫고 회개하고 자백하고 회개하는 그 삶은 하나님께서 용서해 주시고 받아주시지만, 자백하지 않고 회개하지 않고 그 죄를 간직하는 그 삶에 대해서는 하나님께서는 절대로 사하시지 않는 분이시라는 것. 우리들이 이 삶에서 하나님의 사랑을, 하나님이 공의로운 분과 사랑이 많으시다라는 것을 우리들이 체험할 수 있으려면은 자백하고 회개하게 되어질 때, 돌아설 때 그 하나님의 용서를 맛볼 수가 있습니다. 마치 돌아온 탕자처럼 자기의 모든 그 허랑방탕한 생활들을 버리고 아버지께로 돌아오는, 그 아버지는 그 아들이 돌아오기를 간절히 기다리면서 그가 돌아왔을 때 금가락지를 끼워주면서 잔치를 배설해 주신 것처럼, 하나님은 어느 죄인, 어떤 죄든지, 정말 큰 죄든지 작은 죄든지 어떠한 죄든지 그 죄로부터 회개하고 돌아오는 그 영혼들을 반겨 맞이하시는 분인 줄로 믿습니다.
그러나 만일 우리들이 그 죄를 회개하지 않으면은, 죄를 알면서도 또 그 죄를 계속 갖고 있다라면은 하나님은 절대로 사하여 주시지 않습니다. 자, 여러분들이 오늘 어떠한 선택을 해야 될 것이겠습니까? 우리들이 삶에서 하나님의 사랑을 체험하는 길, 우리들의 죄들을 고백하고 하나님께로 돌아갈 때 그 사랑을 체험할 수가 있습니다. 부디 성령님께서 우리의 마음을 낱낱이 그 빛으로 비춰주심으로 말미암아 조그만 죄도 회개하고 돌아서서 나를 반겨 맞아주시는 하나님의 크신 그 사랑을 우리 함께 체험하고 간증하는 그런 저와 여러분들의 오늘 하루가 되어지기를 기도합니다.